안녕하세요. 저희는 복잡한 덕질을 한방에라는 슬로건을 내걸고 케이팝 아이돌 포토카드만을 위한 거래 어플리케이션을 개발 계획 중인 복덕방 팀입니다. 오늘 발표를 하게 된 저는 복덕방 팀의 프로젝트 매니저인 염지윤입니다. 혹시 다들 포토카드에 대해 알고 계시거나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케이팝 아이돌에 관심이 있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아마 이름은 들어봤어도 무엇인지에 대해 정확히 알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간단하게 이야기하자면 포토카드는 아이돌 앨범을 구매하면 증정되는 일종의 굿즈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 아이돌 멤버들의 셀카를 뽑은 손바닥만한 카드로 현재 끊임없이 성장 중인 케이팝 시장에서 가장 핫한 굿즈입니다. 현재 케이팝 시장은 약 칠조 구천억 원의 시장 규모를 가진 것으로 평가되는데요. 이 중에서도 포토카드는 가장 활발하게 거래되는 매물입니다. 팬들은 포토카드를 모으기 위해 앨범을 몇 장씩 구입하기도 하고 자신이 원하는 멤버를 모으기 위해 다른 사람과 카드를 교환하기도 합니다. 포토카드를 소유하고 가지고 모으는 것이 팬덤 사이에는 이미 덕질의 가장 기본 문화로 정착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당연히 포토카드를 사려는 사람도 팔려는 사람도 많아 그 거래가 온라인, 특히 중고거래 플랫폼을 중심으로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포토카드는 여타의 중고거래 물품들과는 조금 다른 특성을 지니고 있어 이 경우 불편한 점이 다수 발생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아이돌 팬들이 느끼는 불편함을 알아보기 위해 자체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해본 결과 어, 아이돌 포토카드 거래 시장에는 경매와 비슷한 개념인 일명 제시문화가 만연하게 자리 잡고 있는데 이 제시문화를 뒷받침할 수 있는 시세 정보가 부재하다는 것이 가장 큰 불편점으로 나타났습니다. 이후에도 검색 결과가 부정확해 매물을 찾을 수 없고 사기나 허위 매물이 걱정된다는 점, 실명이나 계좌번호를 노출해야 하고 포토카드의 하자 여부를 온라인으로 인증해야 하는 것이 까다롭다는 답변들이 뒤를 이었습니다. 저희는 이런 문제점들을 바탕으로 왜 여전히 아이돌 포토카드 교환만을 위한 애플리케이션이 부재하는지에 대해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불편점을 해소하기 위해 저희는 복잡했던 기존의 거래 방식을 한 화면에 제시하고 이곳저곳에 흩어져 있던 정보들을 모두 모아 거래자에게 맞춤형으로 제시하는 애플리케이션을 구상해 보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일전에 나타난 불편 사항들을 해소하기 위해 아래의 세 가지 서비스를 중점으로 제공하는 케이팝 굿즈 거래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하고자 합니다. 첫째, 굿즈 거래에 있어 채팅 과정을 과감하게 줄여 거래 과정에서의 심리적 피로감을 감소시킬 수 있도록 하려고 합니다. 또한 자신이 원하는 매물과 상대방이 원하는 매물이 일치하면 자동으로 교환자를 매칭시켜주는 교환 매칭 서비스를 도입해 거래 피로도를 줄일 수 있으려, 있도록 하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그 어디에도 없는 빅데이터 기반의 포토카드 시세 서비스를 제공하여 구매자가 시세를 파악할 수 있, 있고자 하려고 합니다.
현재 아이돌 팬들은 포토카드 전문 거래 플랫폼의 부재로 중고거래 플랫폼이나 에스엔에스를 통해 포토카드를 거래하고 있습니다. 몇 년 전 포카마켓이라는 이름의 포토카드 거래 전문 플랫폼이 런칭되긴 했지만 앱의 차별성 있는 시스템을 이용해 거래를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아닌 타 플랫폼에 있는 매물로 연결만 시켜주는 서비스를 제공하여 아이돌 팬들의 지지를 받지 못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룹별, 멤버별 필터링 기능을 통해 더 정확해진 매물 검색 서비스를 제공하고 포토카드 맞춤형 거래 프로세스를 통해 거래가 이루어지며 시세 정보를 한눈에 보여주는 아이돌 팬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그런 어플리케이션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기존의 중고거래 어플리케이션과 달리 복덕방은 포토카드라는 매물에 특화된 in-app 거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포토카드는 중고거래 물품 중에서도 특이하게 물건과 금전의 거래보다도 물건과 물건의 거래가 유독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물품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포토카드 교환 매칭 서비스를 제공하여 상대방과 교환을 원하는 포토카드가 일치한다면 자동으로 매칭하는, 매칭해주는 알고리즘을 개발해 소비자들에게 제공하고자 합니다. 또한 기존의 중고거래 시스템은 대부분이 채팅으로 이루어져 구매자가 오랫동안 판매자의 답변을 기다려야만 했습니다. 판매자가 금액을 제시한 포토카드에 한해 one click으로 거래가 가능할 수 있도록 하고 또한 자신이 원하는 포토카드에 한해 키워드 알림 서비스를 제공받아 자신이 원하는 그룹별 멤버별 포토카드를 빠르고, 빠르고 쉽게 찾을 수 있도록 하는 서비스를 제공해 아이돌 팬들에게 더 편하게 거래를 할 수 있도록 어, 저희가 도와주려고 합니다. 두 번째, 저희는 포토카드 구매자와 판매자 간의 합리적인 거래를 위해 정보를 통합적으로 제공하고자 합니다. 저희 복덕방에서는 매물을 업로드할 시 구매자가 가격을 제시하거나 판매자가 금액을 지정해 판매하는 두 가지 경우 중 하나를 선택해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 이후 판매자에게 매물이, 매물이 보여질 때 판매자는 포토카드의 현재 시세 정보를 최고, 최저가, 최고가, 평균치 등으로 나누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들을 기반으로 앱 내부에서 구매자가 가장 합리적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저희는 최선의 정보를 제고, 제공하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복덕방에서는 나만의 포카 바인더 서비스를 제공하여 온라인에서도 새로운 collecting 경험을 제공하려고 합니다. M, 어, 나만의 것이 중요한 엠제트 세대에게 온라인으로도 자신이 collecting한 포토카드를 확인하고 이를 자신만의 기준으로 분류하고 커스텀할 수 있는 나만의 포카북 서비스를 제시하여 다른 기존의 중고거래 플랫폼과는 전혀 다른 팬덤 특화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저희는 어, 아이돌 팬덤이 주로 사용하는 에스엔에스 및 커뮤니티를 통해 이를 홍보하고 팬튜브 유튜버들과 광고 계약을 맺어 영상 콘텐츠를 통해 홍보하며 가입 및 첫 거래 이용 시 특별 굿즈를 제공해 초기 사용자를 유입하는 등의 어, 마케팅 전략을 통해 시장에 진입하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저희는 검색 없이 또 발품을 따로 팔지 않고 걱정 없이 기다림 없이 오직 케이팝 팬만을 위한 포토카드 거래의 안성맞춤인 어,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해 향후 브랜드 굿즈나 티켓으로 사업을 확장하고 국내에서만 제공되던 서비스를 국외로도 확장시키는 어, 방법을 통해 사업을 확장하고자 합니다. 이후 안정적으로 사업이 확장된다면 엔터테인먼트와의 독점 굿즈 계약을 통한 커머스 사업으로 사업을 확장시켜 수익 창출을 이어나가고자 합니다. 저희 팀은 현재 기획자 세 명과 개발자 세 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모든 팬덤들은 실제로 팬덤 활동 이력이 있고 포토카드 교환 경험이 있어 누구보다 이 문제에 대해 정확하게 이해, 이해하고 최적의 솔루션을 고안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저희 팀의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번개장터나 당근마켓 등 기존에 있는 익숙한 큰 기업의 어플리케이션 사용자를 끌어올 만큼의 가장 큰 매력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냐고 여쭤보셨는데요. 기본적으로 두 가지 플랫폼 모두 교환 시스템은 제공하지 않고 있고 시세 정보가 없어서 이미 많은 팬덤 이용자들이 피로감을 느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충분히 초기 사용자를 유입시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일단 중고거래의 가장 큰 문제점인 입금을 했을 때 배송이 오지 않는 허위 매물이나 사기 같은 경우는 안전거래 시스템을 통해서 어, 해결을 하고자 합니다. 이제 아직까지 그 다, 그 이외의 차별점은 생각해보지 않았습니다. 또 일단 사기 거래를 고려해서 어플을 만든 것보다는 기존의 시세 정보 제공이나 교환 매칭 서비스가 없어서 이 어플을 만든 게 더 주 이유 중 하나이고요. 앱 내 거래에서 사기 행위가 이뤄질 경우 블랙리스트를 만들어서 더 이상 거래가 불가능하게 하도록 하는 방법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한 포토카드 자체를 물물 교환하는 것에는 플랫폼 수익이 없고요. 초반 플랫, 초반에는 아무래도 플랫폼 어플리케이션이다 보니 수익 창출에 있어서 조금 어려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후에는 어, 기본적으로 저희는 커머스 기업으로 성장하고자 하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그쪽 방안을 통해서 수익을 창출할 예정이고요. 해외 팬은 일단 초기 서비스에서는 국내 팬덤을 주로 이제 서비스를 할 예정이고 추후에 해외 팬덤에 대한 서비스는 따로 업데이트를 해서 해외 서비스를 개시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현재 서비스에는 해외와 국내 간의 배송은 이루어지지 않을 예정입니다.